경주 시작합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스팔타 출발 좋습니다. 그 바깥쪽으로 삼 번 브라이트카이와 오 번 댄싱 강자 따라붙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육 번 스터닝 챔프와 칠 번 스케일링, 사 번 퍼펙트 티아라, 바깥쪽 구 번 스파클링까지 추격권을 형성해 있습니다. 삼 코너에 먼저 진입하는 일 번 스팔타입니다. 김효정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스팔타, 삼 마신 정도 거리차 앞서 있는 가운데 육 번 스터닝 챔프, 삼 번 브라이트카이, 오 번 댄싱 강자가 이, 삼 위권에서 접전, 다소 거리가 벌어진 채로 사 번 퍼펙트 티아라, 칠 번 스케일링, 팔 번 맥스파티, 십 번 엘리트 보스 등이 하위 그룹 형성해 있습니다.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일 번 스팔타가 유지하고 바깥쪽 육 번 스터닝 챔프가 거리차를 좁혀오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최범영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스터닝 챔프, 안쪽에 김효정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스팔타와 함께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치열합니다. 안쪽에 일 번 스팔타, 바깥쪽에 육 번 스터닝 챔프, 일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오 번 댄싱 강자가 삼 위입니다. 남은 거리 약 백오십 미터, 선두는 일 번 스팔타, 김효정 기수와 맞추는 일 번 스팔타입니다. 일 번 스팔타가 이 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벌립니다. 김효정 기수 일 번 스팔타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육 번 스터닝 챔프, 오 번 댄싱 강자 그 뒤를 따랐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삼 경주 일 번 스팔타, 육 번 스터닝 챔프와 선두 싸움 끝에 직선주로에서 거리차를 점점 더 벌리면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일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섰습니다. 김효정 기수와 일 번 스팔타 우승. 최범영 기수와 함께한 육 번 스터닝 챔프가 이 위로, 김하연 기수와 맞춘 오 번 댄싱 강자 삼 위, 그 뒤 팔 번 맥스파티, 칠 번 스케일링이었습니다.